네.
아까 喝多了가
음, 음.
그러면 술을 많이 마시다가 아니라 그냥 그거는 취하다는 뜻이네요.
음, 맞아요. 저거는 너무 많이 마셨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喝多了 이런 표현이고 이런 경우 있어요. 来早了 얘기한 적 있나요? 来早了.
来早来早了，
일, 일찍 왔다?
일찍 왔다.
일찍 왔다.
예를 들어서 유同学, 유同学每天呃今天来说老师老师今天我나 일찍 왔어. 약간 좀 자랑하는 거예요. 对吧? 근데 老师我今天来早了는 不对啊. 그거는 다른 뜻이에요.
来得很早.
예, 我来得很早 하면 약간 좀 자랑하는 느낌이 있어요. 老师, 그 老师我今天来得很早. 그러면 선생님, 선생님 봤을 때, 어, 很好很好. 예, 이런 칭찬할 수 있어요. 老师我来早了 하면은 원래 여덟 시에 문 여는데 학생이 일곱 시에 왔어요. 그럼 밖에서 한 시간이나 기다렸어요.
새벽에.
그럼 괜히 일찍 온 거예요. 할 때 来早了. 그래서 그거는 너무 일찍 왔다는 뜻이에요. 对不对? 그래서 我来得太早了예요. 줄임말이에요. 마찬가지 来晚了도 마찬가지예요. 我来晚了 하면 약간 좀 미안한 느낌이 있어요. 미안하다는 느낌. 아, 对不起,我来晚了. 그러면 너무 늦게 왔어요. 예, 我来得很晚 하면은 미안한 느낌이 없어요. 그냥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예요. 음, 음. 好吧，这个有这样的感觉啊啊啊！예를 들어서 음, 我呃啊，我睡多了，
睡
睡多了，
많이 잤다?
睡多了많이 잤다?
많이 잤다. 睡多了 하면은 많이 잤다. 나 어제 많이 잤어 하면 我昨天睡多了. 이거 어떤 상황이냐면은 我昨天睡多了 하면은 나 어제 너무 많이 자서 허리 아파. 아니면 머리 아파. 이런 경우에 너무 오버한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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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, 그런 것 같다.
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면 我昨天睡得很多 이게 그냥 많이 잤다예요. 아니면 睡的时间很长 이게 많이 돼요. 예, 时间 보통 睡觉는 시간이랑 관계 있으니까 时间很长,睡的时间很长. 예, 그리고 많이라는 단어 한국어 있잖아요. 이게 다양하게 써요. 이 상황별로 전부 다 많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중국어는 어, 다多만 생각나면 안 돼요. 네, 좋아봐.
정말 생각나는데 못할 기야.
예, 보세요.
<laughs> 조금만 생각이 나는.
예, 일단 나 오늘 술 많이 마셨다. 아까 그 喝多了는 그 취했다는 뜻이에요. 对吧? 너무 많이 마셨다. 그럼 많이 마셨다 아까 했죠.
네.
我我
我今天
天
今天 아까 그 첫 번째 문장 酒喝
酒
喝的
喝的
喝得很
很多。
很多 아, 我今天酒喝得很多. 이거는 듣는 사람이 내가 술 마셨다는 거 알고 있는 상태예요. 这个要注意啊. 상대방 내가 술 마셨다는 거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나 어제 술 많이 마셨어. 그 듣는 사람이 내가 술 마셨다는 거 모르는 상태이면은 이 문장 쓸 수가 없어요. 이게 음, 我 어제
喝了很多的
昨昨天
我昨天喝了很多
了
多酒，
酒. 어, 그리고 이거 정도부호 的는 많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이건 직역으로 하면은 많이 아니에요. 많은 술을 마셨다는 뜻이에요.
음,
对不对? 그러니까 很多 형용사예요. 이거는 부사, 정도보어는 부사인데 근데 여기는 많은 술을 마셨다. 근데 한국어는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해요. 많은 술 마셨다 보다 많이 마셨다. 对不对? 나 어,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.
嗯，
많은 친구들 사귀었어요. 괜찮아요. 쓸 수 있죠. 나 많은 친구들 사귀었어요. 많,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. 都可以. 다 가능. 그런데 이때 我交了很多朋友.交了很多朋友.明白吧? 예, 이게 그 상대방한테 이게 내가 사귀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려고 할 때는 了 생각나야 돼요. 了 써야 되고 了 쓰면서 이게 많은 뭐뭐 했다. 많은 거 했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. 중국어로. 어, 이거는 이거 한국어로 전부 다 많이 해요. 이거 일 번. 그럼 상황별로 나눠야 돼요.对不对? 한국어는 이 상황이든 저 상황이든 전부 다 같은 표현 써요. 对吧? 예. 이것도 많이 마셨다. 이것도 많이 마셨다. 그리고 두 번째, 많이 드세요.
많이 드세요.
请请请慢用。
어. 아, 请慢用는, 请慢用는 많이 드세요.
많이
그 상황은 맞아요. 근데 많이 드세요 말하는 뜻이 아니에요. 请慢用 하면은 뭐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, 천천히 드세요 이런
천천히 드세요.
아,
느낌이에요.
직,
그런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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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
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는데,
예.
요즘에는
근데 많이 드세요는 请慢用으로 할 수도 있지만, 근데 만약에 많이 입으세요, 많이 주세요, 그럼 慢 쓰면 안 돼요. 그죠? 그 请慢用 그 상황에서 많이 드세요라는 상황은 번역할 수 있지만 그 상황 맞춰서 하는 거예요. 근데 慢은 많이란 뜻이 아니에요. 对不对? 그래서 많이 주세요 하면은 多,
多吃一点。
네, 그렇죠. 多 많이 드세요 하면 多吃一点, 많이 입으세요 多穿一点, 뭐 많이 주세요 多给
多给我
개요.
我一点, 전부 다 一点 써요. 对吧? 예.
多给我一点
그리고 이거 두 번째 많이, 이것도 많이, 그 많이는 多만 써요. 그래서 이제 多는 부사. 부사라서 동사 앞에 쓰는 거예요. 对不对? 그리고 이 식당 손님이 많아. 이 식당 손님이 많아. 많이 기다려야 돼요.
이 식당 손님 많다. 많이 기다려야 돼요. 이거 세 번째. 이 식당, 음,
这 家这家饭店
음, 这家饭店饭店的손님, 客人
饭饭店的客人很多，
客人
很多, 어, 많이 기다려야 돼요.
我们得
어, 得
我们得
得多等
음,
得
多等，多等만 쓰면 안 돼요.
多等
一会儿
음, 아, 多等一点, 음,
一点。
一点儿啊一点儿
음. 이런 식으로, 어, 等一点 아, 好，看一下啊，多吃一点 뭐 먹는 거, 穿衣服，给我一点뭐东西，等 뒤에 목적어 못 따라와요.
嗯一会儿
아무것도 안 따라와요, 목적어. 그죠? 이거 목적어 다 있는데 그 여기는 쓰면 안 돼요. 그래 一点, 이게 一点는 다 명사의 양사예요. 그럼 여기는 양사 없어요. 그죠? 여기 쓰면 안 돼요. 一会儿 맞아요.
그렇지.
예.
시간은 홀 들어가.
예. 이건 一点 쓰면 절대 안 돼요. 한국어는 조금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하나는 시간 조금, 하나는 뭐 물건 조금. 예, 그 물건 조금은 一点, 시간 조금 一会儿예요. 그죠? 조금 기다려주세요 하면 等一会儿 해야 돼요. 예, 그 조금은 잠시, 잠시의 개념이에요. 예, 이거는 하나 표현 맞아요. 이건 한 개 맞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어요, 표현.
等一会儿等呢等的
어, 得等, 음, 了 안 돼요. 음, 得等.
得
근데 많이 기다려도 그 많이는 오래 기다려야 된단 말이죠. 맞죠? 예, 得等很长时间.
等的很长时间
아, 그럼 이건 기간의 개념이에요. 그러면 이거 很长时间 사전 찾아보면 많이란 뜻이 없어요. 그렇죠? 근데 여기 넣으면은 많이라고 해석 가능해요.
음
많이 기다려야 된다. 그럼 이 많이는 오래라는 뜻이에요. 긴 시간. 对不对？所以你看我们在翻译的时候， 번역할 때 자연스러운 한국어도 필요해요. 예, 자연스러운 중국어도 필요해요. 둘 다 공부하셔야 돼요. 예, 这个要注意啊， 매칭시킬 수 있도록. 그러면 이게,
실제로 번역이 창작보다 더 어렵다고 막 그러는 것도 있어.
예, 그래서 이게 이거 이 문장하고 이 문장 어, 약간 차이 차이 조금 있어요. 得等很长时间 하면 그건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고 오래 기다려야 된다. 근데 多等一会儿 하면 그 상대방 보고 조금 많이 기다려라 하는 뜻이 있어요.
예, 상대방한테 조금 기다려라. 이게 기다린, 어, 하라는 명령하는 느낌 좀 어, 있어요.
저런 뉘앙스를 모르겠단 말이야.
음.
저런 뉘앙스가 분명히 있는데
아, 왜냐하면 이 문장, 이 문장들 패턴 비슷해요. 이거 전부 다 하라고 하는 거예요. 부탁하는 거예요. 对不对? 아, 这个这个要注意啊, 이거 주의, 주의하세요. 이거는 알고 있는 거. 술어는 안 중요하고 이거 중요하고 이거는 술어가 중요해요.
뭘 보고 상대방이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를 아,
음. 뭘 보는 거 아니고 우리 상황, 있는 상황, 대화하는 상황. 우리 대화에 있는 상황 본인 판단해야지 이거 어떤 문장 써야 돼요.明白吧? 예를 들어서 우리 둘이 어제 술 마셨어요. 그럼 다음날 바로 다 또 만났어요. 아, 어제 많이 마셨더라. 이거 써요, 이거 써요.
일 번.
그죠, 이거 써요.
위에 거.
우리 둘이 마셨으니까. 예.
정도보를 쓰면 상대방 알고 있는 거고 러를
음. 음, 음, 음. 了 쓰면은 상대방 모르는 거예요.
모르고 있는.
예를 들어서 우리 둘이 어제 술 마셨는데 오늘 출근했어요. 출근했는데 회사 동료한테 아, 어제 술 많이 마셨어. 了 써야 돼요. 对不对? 상대방 내가 그 듣는 사람이 내가 술 마셨다는 거 모르, 모르, 모르겠어요. 몰라요. 对不对? 다른 친구한테는 了 쓰고 둘이 또 다시 만났으면 또 써요.